어이, 추워. 가자, 블랙아. 얼른 가자, 얼른 가자. 일단 자, 축하 맥주 한잔 해야죠. 네, 오늘 다 준비물 아시죠? 맥주 가지고 오셨어요? <laughs> 자, 아무튼 2만 명 축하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짜잔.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. 고기 구워 먹을 거고, 이거 여기 이 돌판에다가 고기 구워 먹을 건데, 지금 어디냐면요, 저희 집에 이렇게 텐트 치고 <laughs> 마당에 텐트 치고, 저희 집 마당이에요, 여기. 누님 스티븐 고치셨나요? 했는데, 네, 저희 지난주에 가서 지난주 주말에 비 오기 전에 후다닥 가서 고치고 왔어요. 그것도 여러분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, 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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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짜잔. <laughs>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염. 오, 어떡해, 어떡해. 오, 불 너무 세. 고기 굽는 ASMR. 빨간 고기예요. 하필 2만 명 기념이 자가격리 캠핑이라니. 홈캠핑. 그래도 그게 어디야, 그죠? 제가 이러려고 파주로 이사 왔나 봐요. 아, 너무 맛있겠죠? 이거 보세요. 아무튼 2만 명 중에 one of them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해요. 나 이게 약간 그 뭐랄까 습관? 한 캔 끝내면 꼭 이렇게 <laughs> 나 한 캔 끝냈어. <laughs> 약간 그 의미로. 아, 이번에는 칭타오. <laughs> 오늘 진짜 간단하게 맥주 딱 4캔만 여기에 갖고 왔거든요. 이륜차도 그죠? 탔는데. <laughs> 오, 여러분 타닥 들려드릴게요.
오이? 으악! 들려요? 우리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. 자, 이제부터 세야 돼. 이건 2캔째예요. 지금은 안 취했는데 <laughs> 이따 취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 누나 지금 3캔이에요, 4캔이에요 적어주셔야 돼요. <laughs> 아, 웃긴다. 짜잔. <laughs> 오, 야, 얘가 보여요? 지지지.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? 누가 다 먹었어? 누구야? 누가 다 먹었어? 나와. 아이고, 배불러. 저 오늘 막 이것저것 하려고 그랬는데 배불러서 안 되겠어요. 아, 한 캔을 더 해? 소리. 제가 따닥 보여줄게. 아, 웃긴다. 아, 웃긴다. 아, 날 누가 말려. 어쨌든 감사해요.
오, 좋다. 8일째. 예쁘게 네일을 했어요. 자가격리 받을 줄 모르고. 21일 날 해제되는 날 바로 바이크 타고 출근해야지. 이러고 나란산 미안해요. 2주 자가격리. 여기에다가 썸네일 박아야 자가격리. <laughs> 오늘 준비 엄청 많이 했어요. 이제 출소 3일 남았어요. 히히, 재밌겠죠? 나무도 준비해놨어. 같이 오늘 불멍해요. 불멍하면서 스테이크 구워 먹으려고요. 일단 착화제에다가 불을 붙여야 돼. 이것도 오늘 처음 열어봤어요. 처음. 새 거. 깜짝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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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처음이라서 그래요. 오늘 처음 써본 거라. 캠핑을 못 가니까 옥상에서 캠핑 분위기 내고 싶어서. 지금 중요한 걸 안 했어. 아, 여러분. <laughs> 왜 더운가 했더니, 아, 맥주를 안 마셨네. 아, 오늘의 메인 요리는 바로 짜잔. 아니, 소세지 아니고. <laughs> 소세지 아니고 이거예요. 블랙라벨 스테이크. 이거 봐요. 고기 재워놨어, 미리. 맛있겠다, 맛있겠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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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죠. <laughs> 일단 저기다가 야채를 먼저 구워야겠어. 아, 맛있겠다. 프레시지에서 나온 블랙라벨 스테이크. 프레시지에서 이게 제일 유명하대요. 밀키트 진짜 잘 나오지 않아요? 아, 익는 소리가 나. 21일 날 제가 이제 탈출하는 날 <laughs> 바이크 타고 탈출하려고요. 그거 전에, 탈출 전에 검사 한 번 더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때도 그냥 바이크를 타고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이제 고기 구울 거예요, 여러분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짜잔. 한 장밖에 못 굽겠는데? 한 번에? 세팅해야 돼.
맛있겠죠? 짜잔. 자, 보이시죠? 아, 탔다. 어떡해. 이제 듣겠죠? 아, 눈 매워. 아, 지금 제가 갑자기 너무 슬퍼졌네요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저 스테이크 썰어요. 오, 예. 오! 너무 안 익었는데? <laughs> 이거 레어인데, 레어. 괜찮죠? 조금 더 익혀야 돼. <laughs> 나 생고기 먹었어, 방금. <laughs> 나도 새우 넣고 라면 만들어 먹어야지. 나는 이거 봐라. 이 차도 준비해 왔다고. <laughs> 뭘 먹고 싶을지 몰라서 다 준비해 오는. 나 준비성 좋죠? 자, 이제 스테이크를 다시 한번. 이번 너무 익었다. 그죠? 아, 너무 익혔다. 괜찮아? 자, 잘 익었죠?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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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더위에 여러분, 불멍 어때요? <laughs> 살아나고 있다. 이거 뭐야? 얘가, 왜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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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아, 잠깐만. 야, 야, 이게 왜 빠지냐? <laughs> 왜 이게 왜 빠졌냐? 오, 보이죠, 보이죠? 살아냈어, 살아냈어. 또 파이어가 일어났어. 파이어. 세상에서 가장 다이내믹한 자가격리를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은. 오, 불났어. 오, 불이야. 너무 매워. 너무 매워. 오, 내 고프로 옆에다 나 진짜 고프로 뒀는데 잠깐만요. 이거 타겠다. 나 이거 오늘 처음 꺼냈는데 아, 이거 타겠다. 테이블. 으샤샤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우, 뜨거라. 아, 맥주 마셔야지. 아우, 세상에. 그 와중에 넣어볼까요?
자, 우와, 대박. 여러분, 아, 뜨거워. 네, 이곳은 여러분 화재 현장입니다. 이 정도면. 중간이 없어, 중간이 없어, 얘가. 아, 오늘 스테이크 불쇼까지 하고 있습니다. 오, 으아, 으아. <laughs> 아유, 아유, 뜨거라, 기름. 그죠? <laughs> 맛있어. 나방. 고기는 끝났고 전기 제품 먼저 정리할까요? 그죠? 우리가 이 차는 오! 또 번쩍했어. 내 눈에 보이게끔 번쩍하는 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 기다려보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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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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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오, 안 돼! 안 돼! 바람이 엄청 세요. <laughs> 아, 여러분 진짜 웃기지 않아요? 오, 대박! <laughs> 야, 자기야, 이거 무슨 재난방송도 아니야. <laughs> 여러분, 여긴 지금 태풍이 오고 있는 파주입니다. 전 지금 <laughs> 파주 한 가정집 옥상에 나와 있는데요. <laughs> 야, 왜냐면 이거 정리를 좀 해. 오, 비 떨어져! 비 떨어져! <laughs> 전 어쨌든 살아왔습니다, 여러분. 비빔면? 아니면 진라면. 아이고. 자, 투표에 붙이겠습니다. 아이다. <laughs> 찾아. 제가 원래 빗소리 여기 보이죠? 여기 들어가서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지금 수해를 입었어. <laughs> 대박. 네. 아이고. 으아, 뜨거워. 계란 안 풀 거예요. 계란 풀면 싱거워지잖아. 다 먹었다. 세상에. 아니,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? 여기. 작고요. 아, 이거를 씻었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진짜 진 비빔면인데 이거 아 뜨. 아, 이거 원래 비빔면. 아, 배불러. 안녕히 주무세요. 나 이거 먹고 저도 이제 끝낼게요. 짠! 자가격리 탈주범입니다. 탈주해서 <laughs> 보건소 가고 있어요. <laughs> 보건소를 가서 음성 판정을 받기 위해서 제가 수요일 12시 이제 격리 끝나는 건데 그 전에 가서 이제 넌 음성이다를 다시 확인하고 나가는 게 안전하잖아요. 그래서 확인 발의를 가는데 격리 장소에서 벗어났다고. <laughs> 저거 보이시죠, 여러분? 격리에서 탈출했어요. 내둥 날씨가 좋다가 갑자기 이 옷만 입으면 그러나 봐. 이 셔츠 기억나세요, 여러분? 이 옷 입은 것 중에 제 인기 동영상 장마 싫어 있잖아요. 장마 싫어. 이 옷은 장마를 부르는 옷인가 봐. 아따가! <laughs> 아따가! 비가 날 때려. 나 집으로 갈까? 갑자기 나 이 꼴로 비를 맞는다고? 아니, 선글라스를 껴서 몰랐어, 날이 흐린지. <laughs> 어제는 라방하는데 뒤에서 번개가 뻐렁뻐렁 치더니, 야, 오늘은 거의 열흘 넘어서 초대출인데. 이게 뭔 비 맞은 생쥐꼴이야 진짜. 어우. 아, 다 왔어요. 아, 진짜 어이가 없죠, 여러분. 아, 자가격리 중에 탈출을 했는데 비가 왔어, 비가. <laughs> 나 진짜. 비가 안 잦아들죠? 가보죠, 뭐 또. 가야죠, 어쩔 거야. 진짜 웃기죠? 비 맞은 생쥐가 이 꼴이야, 지금. 아, 이럴 수가 있나? 아, 이럴 수가. 진짜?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이, 추워.
가자, 블랙아. 얼른 가자, 얼른 가자. 얼른 가서 네 뜨거운 물에 샤워해야겠다. 아유, 추워라. 야, 야, 옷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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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, 옷 진정해, 옷 진정해. 이게 무슨 일이야? 얼마 만에 외출인데. 저의 첫 우중 라이딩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는 이렇게 비에 젖은 생쥐가 됐는데 여기는 비가 안 왔다. 아, 나 진짜 웃긴다.